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가기 전에 쓴 편지입니다. 로마에 있는 로마 교인들은 아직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진수가 뭔지 들어본 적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로 치면 새가족이 오히려 가깝고 기껏 직분을 받아야 권찰 직분 정도 받았을까? 근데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이라고 얘기합니다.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믿음이 강한 우리라고 했던 유일한 근거는 그냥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스도인은 믿음이 강해야 되고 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라는 바울의 성령님의 깊은 의미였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보실 때요, 너무 성숙이 성장이 더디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위로할 생각은 하지 못하고 위로받기에만 급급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삼십 년째 예수를 믿어도 사랑받을 생각을 하고 섬기려는 마음보다는 섬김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더 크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믿음이 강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방언하는 거 아니요, 예언하는 거 아니요, 치유하는 거 아니요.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번역에 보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봐주는 것, 이게 믿음이 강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위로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약한 자가 누군지. 그러니까 적어도 오늘 본문에 따르면 우리 중에 믿음이 약한 자는 없는 거예요. 약점을 덮어줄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라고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납하지 못하는 이유는 저 사람이 나보다 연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네가 나를 이해해줘야지. 네가 먼저 나한테 미안하다 그래야지. 그래서 본문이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말씀하면서 그 다음에 주시는 말씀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을 것 말씀하고 있어요. 즉 성도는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옆에 있는 약한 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았다면 이 땅에 오지 않았을 거 아니니. 그런 예수님을 너희도 본받아서 너희 자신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는 것. 여러분 생각에 내가 얘는 내가 용납하겠는데 쟤는 쟤가 나를 용납해줘야지 왜 내가 쟤를 용납해줘? 그런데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서로 받으라. 여러분이 선 짓지 말래요. 얘 정도면 내가 용납해 줄 사람, 쟤 정도면 쟤가 나를 용납해 줄 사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 용납하라. 서로 용납.